절대값 기호가 있는 그래프를 공부할 건데, 일단은 절대값이 있기 전에 원 그래프를 먼저 그려. 이렇게 영, 삼이니까 이렇게 되겠지. 인수분해하면은 빨리 그리는 방법이야. 여기 영이고 여기 삼이지. 근데 여기에 절대값이 딱 쳐졌을 때 봐봐라. 전체에 쳐졌잖아. 전체. 전체에 쳐졌으면 이 전체 값이 음수 지역, 어, y는 음수가 없다라는 거야. 여기 절대값 y는 음수가 없다라는 거지. 그래서 요걸 지워. 지워서 끝이 난 게 아니야. 아니야. 대칭을 이용할 거야. 지운 만큼 접어서 올리면, 올리면 이 그래프야. 자, 그 다음에 게 조금 이제 헷갈리는 건데, 이렇게 봐봐. 요 그래프가 있다 치자. 요 그래프가. 요 그래프가 있으면 이거만 하면 다 돼, 다. 자, 이 그래프가 있으면 어이구 어이구 다 된다니까. 막 얘가 막 기뻐서 자빠질라 그러네. 자가 빠질라 그래, 자가. 자, 여기서 보면 이거 역시 원 그래프를 그려. 절대값 없는 상태를 이렇게 그리지. 영과 삼. 그 다음에 여기에 y의 절대값이 쳐져 있단 말은 y축의 음수값이 없다라는 말이고, y 음수가 없잖아. 근데 위에 거하고 구별할 수 있는 게 뭐냐면 y에만, y에만 절대값이 쳐져 있으면 기억해라. 반대로 x축 대칭시켜라 이런 뜻이야. x축 대칭시켜라. x축 대칭시켜라. 그럼 이게 x축 맞지? 여기에 있는 것을 색깔 칠해가지고 팍 찍으라 이 말이야. 대칭시켜라 이 말이야. 그래프 이렇게 나와야 돼. 이거랑 약간 차이가 있었잖아. 얘는 전체니까 요 밑에 거를 접어서 올려라는 뜻이고, 얘는 x축 대칭시켜라. 남은 거야. 지우고 난 다음에 남은 거 대칭시켜라 이 말이야. 이 잘 기억해라. 잘 기억하겠나? 기억해보. 그 다음 거 보자. 그 다음 거 이제 x의 절대값 쳐져 있는 거. 와, x의 절대값 쳐져 있는 거. 여기만 치면 돼. 선생님 왜 여기는 절대값 안 치나요? 치나 안 치나 마찬가지야. 이거 이거 기억해 놓자. 이게 같다 이거. 그래서 헷갈리라고, 학생들 헷갈리라고 이렇게 딱 표현한 옛날 교과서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는 교과서가 있었다 이거죠. 이렇게만 딱 돼. 그래서 같은 거거든. 그럼 다시 해볼게. 원 그래프를 그려요. 원 그래프를 그려. 봐봐. 영, 삼 됐지? 영, 삼 됐고, 여기에 이제 절대 x의 절대값 y의, 그러니까 x축, x 막 이게 x 양수, x 음수, x 음수가 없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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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요. 지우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여기에 x의 절대값이 쳐져 있단 말은 무슨 축, 반대로 무슨 축 대칭? y축 대칭이란 말이죠. y축 대칭. 그럼 이만큼을 y축으로 이렇게 대칭시켜라. 대칭 찍어, 찍어. 대칭 찍으래, 찍으래. 그 이렇게 나와, 이렇게. 이 그래프, 이거, 이 그래프. 그 다음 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. 다 떨어지네. 마지막.
이렇게 이렇게 x에도 대, 저, 절대값 쳐져 있고 y에도 절대값이 쳐져 있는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느냐? 일단 원 그래프를 그려. 영과 삼이야. 일단은 x에 음수 없다는 게 지우고 y에도 음수 없다는 게 지우고, 맞지? 얘만 얘만 남았지. 이거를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일단 x축 대칭시키고 x 그러니까 y, 아, y축 대칭시키고 이 y축 대칭시킨 자체를 x축 대칭시키면 된단 말이지. 안 그러면 이걸 먼저 해가지고 이렇게 뒤집어도 되고 순서에는 상관이 없더라 이거지. 그래서 이게 절대값 기호 있는 그래프는 이거로 다 설명이 된다 이거지. 쑥쑥 봐. 똥이 쑥쑥 나와서 이렇게 배 이게 장이야 장. 쑥쑥 나와서 이것만 알면 다 쑥쑥 소화가 된다 이거지. 여기까지 하자.